케이티 위즈의 백사십팔억 원 삼루수 황재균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수원 케이티 위즈 파크에서 열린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 삼 회 초에 저지른 치명적인 실책은 경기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만약 황재균이 채은성의 평범한 플라이볼을 잡아냈다면 이닝은 일에서 일 동점으로 종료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실수로 인해 이글스가 압도적인 리드를 잡게 되었고 결국 위즈는 십팔 대 칠이라는 참담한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 뱅크 케이비오 리그에서 두 팀의 열네 번째 맞대결이었던 이 경기는 양 팀이 일 대 일로 팽팽히 맞선 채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삼 회 초 이글스 쪽으로 흐름이 기울었습니다. 케이티 선발 고영표는 김인환에게 도루와 적시타를 허용한 데 이어 김태연에게 초구 안타를 맞아 일, 이루 위기에 처했습니다. 고영표는 다음 타자 노시환을 상대로 자신의 장기인 체인지업으로 삼진을 잡아내며 위기를 모면하는 듯했습니다. 이어 채은성에게 이닝을 끝낼 수 있는 내야 플라이를 유도했지만 황재균이 글러브에 맞고 떨어진 공을 놓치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이 루 주자 김인환이 홈을 밟게 되었고 이글스는 이 대 일로 리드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닝을 끝내야 할 기회를 놓친 대가는 가혹했습니다. 이 사 일, 이 루에서 고영표는 안치홍에게 우중간 이 루타를 허용해 이글스의 리드는 더욱 벌어졌습니다. 비록 고영표가 김상수의 호수비에 힘입어 겨우 이닝을 마무리했지만 스코어보드에는 오 대 일로 한화가 앞선 점수가 뜨고 말았습니다. 수비 실책을 만회하고자 분전한 황재균은 타석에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사 회 말 일 대 오로 뒤진 상황에서 한화 에이스 류현진을 상대로 투런 홈런을 때려내 스코어를 오 대 삼으로 좁혔습니다. 이어 오 회 말 이 사 만루에서 다시 류현진과 맞섰고 좌전 적시타를 날려 점수를 칠 대 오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황재균의 공격 기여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경기의 승패는 그가 삼 회 초에 플라이볼을 떨어뜨린 그 순간 결정되었습니다. 고영표는 그 이닝에 내준 사실점을 극복하지 못한 채 오 이닝 십일 피안타, 이 피홈런, 일 사구, 사 탈삼진 칠 실점, 사 자책이라는 초라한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케이티 불펜진도 한화 타선의 거센 공세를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김민수, 성재헌, 박세진이 차례로 무너지며 삼 이닝 동안 십일 실점을 합작했습니다. 결국 한화는 무려 십팔 득점을 기록하며 위즈에게 굴욕적인 패배를 안겼습니다. 이로써 케이티는 유월 십사일 이후 사십칠 일 만에 처음으로 연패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구 위에 머물렀던 케이티는 칠월에 십삼 승 오 패라는 맹렬한 상승세를 타며 오 강에 진입할 수 있다는 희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칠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하위권 팀 한화에게 연달아 패하며 사십구 승 오십 패 이 무, 승률 오 할 아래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경기가 펼쳐진 양상은 위즈에게 더욱 씁쓸한 패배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신뢰하던 베테랑 선수의 실책이 한화의 공격 퍼레이드에 물꼬를 튼 것이었기에 이 패배는 아무리 유망한 반등세라도 사소한 실수 하나로 무너질 수 있으며 케이비오 리그에서 성공으로 가는 길이 온갖 난관으로 점철되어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기 때문입니다. 이 충격적인 패배의 여파로 씨름하는 위즈 선수들과 팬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황재균의 운명적인 실책을 경기의 흐름을 바꾸고 시즌의 향방마저 뒤흔든 순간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승부의 향방이 종이장처럼 얇은 스포츠에서 단 한 번의 실수가 막대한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황재균의 실책은 잔혹하리만치 명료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위즈의 내야를 지탱해온 베테랑 황재균에게 이 실책은 특히나 쓰라린 기억이 될 것입니다. 철벽 수비를 자부하는 선수로서 글러브에 맞고 땅에 떨어지는 공을 지켜봐야 했던 순간은 황재균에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이후 그가 투런 홈런과 적시타로 만회에 나섰지만 결과적으로 무위에 그치고 말았다는 사실이 뼈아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패배의 책임을 온전히 황재균의 어깨에 떠넘기는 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황재균의 실책이 한화의 공격에 불을 붙인 것은 사실이지만 불길을 잡지 못한 것은 위즈 투수진의 몫이기도 합니다. 선발로 나선 고영표는 한화의 흐름을 내주고 좀처럼 제 컨디션을 찾지 못했습니다. 불펜진 역시 경기를 어렵사리 되돌리려는 시도에서 번번이 무너졌습니다. 김민수, 성재헌, 박세진이 거침없는 한화의 공격에 두들겨 맞으며 합쳐 십일 실점을 헌납. 역전의 희망을 자취도 없이 걷어찼습니다. 결국 위즈 투수진은 이닝이 거듭될수록 자신감을 얻어가던 이글스 타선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위즈에게 이 패배는 단순히 점수차가 컸기에 뼈아팠던 게 아닙니다. 칠월의 눈부신 성적으로 가까스로 잡은 순위 싸움의 불씨를 꺼뜨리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위즈는 한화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절호의 기회를 맞은 듯했습니다. 상승세를 굳히고 더 높은 순위에 도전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감이 무르익고 있었죠. 그러나 현실은 위즈에게 냉정했습니다. 한화의 양일간 연거푸 덜미를 잡히는 굴욕을 당했고 기적의 역전극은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신망받던 베테랑의 실책이 패배의 서막을 열었다는 점에서 이 연패는 더욱 곪아 터지는 듯한 아픔이었습니다. 이번 좌절을 딛고 재기에 나서기 위해 위즈는 칠월의 상승세를 이끌었던 것과 같은 회복력과 결의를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 프로야구는 한순간의 방심이 그간의 노력을 수포로 돌리기에 충분한 냉혹한 전장입니다. 시즌 후반기를 기약하려면 이번 실패를 뒤로하고 앞으로의 도전에 집중해야 합니다.
황재균에게 구원의 길은 개인적인 싸움이 될 것입니다. 팀의 주축 선수로서 가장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이는 바로 자기 자신일 테니까요. 하지만 야구란 결국 실패의 스포츠라는 점, 누구라도 한 번쯤은 큰 실수를 범할 수 있다는 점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진정한 실력자를 가르는 건 실수에서 교훈을 얻고 이를 미래의 밑거름으로 삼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칠월 삼십일일 한화전 패배는 위즈 구단 최근사의 길이 남을 뼈아픈 기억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황재균의 실책, 그의 손에서 빠져나간 공, 베이스를 돌며 환호하던 이글스 주자들의 모습이 경기를 지켜본 이들의 뇌리에 오래도록 남겠지요. 그러나 이는 기나긴 시즌의 한 페이지일 뿐이며 앞으로도 무수한 기회가 남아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위즈가 다음 경기를 준비할 때 운명의 열쇠는 여전히 그들의 손에 쥐어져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앞길은 험난하고 도전은 만만치 않겠지만 칠월을 누빈 투지와 의지를 되살릴 수 있다면 그들이 또 어떤 높이에 오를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당장은 먼지를 털어내고 일어서서 승리하는 야구에 전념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한 경기, 한 이닝, 한 투구 한 투구에 온 힘을 쏟아부으며 말이죠. 황재균 선수의 실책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이지만 이를 계기로 그의 프로 정신과 팀에 대한 헌신을 의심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오히려 이 악재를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멘탈과 실력을 갖춘 베테랑이기에 황재균 선수는 위즈에게 더없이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그라운드에서 뛰는 황재균 선수의 모습을 보게 될 날을 기대하며 변함없는 응원을 보내겠습니다. 힘내세요, 황재균 선수. 어제의 경기는 위즈팬으로서 정말 마음 아픈 패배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선수들의 잘못을 질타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고 믿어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황재균 선수를 비롯한 모든 선수들이 부담감을 떨쳐내고 본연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팬들도 한마음으로 응원에 나섭시다. 우리가 함께한다면 위즈는 반드시 더 높은 곳에 오를 수 있을 거예요. 고개 들어, 위즈. 우리가 있잖아요. 위즈. 우리가 있잖아요.